한국을 만만하게 본 미국은 단 하루 만에 자신들이 큰 잘못을 했다는 걸 깨닫게 됐습니다. 한국인 기술자들을 죄인 취급하며 쇠사슬로 묶어 끌고 갈 때까지만 해도 그들은 이게 그저 작은 외교 마찰 정도라고 여겼죠. 그러면서 미국은 확신했습니다. 갑의 선상에 있는 미국에게 한국이 맞설 리 없다고 말이에요. 하지만 그 오만한 착각은 미국 역사상 가장 치욕적인 참사를 불러왔고 그 참사로 인해서 백악관은 초토화됐는데요. 미국을 무릎 꿇린 한국의 역대급 반격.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영상을 보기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있어 큰 힘이 됩니다. 조지아주 이민청에서 이십 년째 일하고 있는 사라 윌리엄스라고 합니다. 그동안 법과 원칙만 믿고 살아왔는데 어느 날 받은 한 장의 명령서가 저의 인생을 완전히 뒤바꿔버렸어요. 십일월 어느 월요일 아침이었습니다. 평소처럼 사무실에 출근해서 따뜻한 커피 한 잔 마시며 하루 업무를 준비하고 있었죠. 그런데 갑자기 상부에서 긴급 지시가 내려왔어요. 조지아에 있는 현대와 엘지 합작 배터리 공장에서 대규모 단속을 실시하라는 거였습니다. 불법 체류자 사백 명을 색출해서 잡아들이라고 했어요. 솔직히 처음엔 그냥 평범한 업무 중 하나라고 생각했습니다. 이십 년 동안 이민청에서 일하면서 이런 단속 작업을 수도 없이 해왔거든요. 별다른 의심 없이 지시받은 대로 움직이는 게 당연하다고 여겼죠. 그런데 사전 조사를 위해 관련 서류들을 하나씩 검토해보니 뭔가 이상한 점이 눈에 띄기 시작했어요. 한국에서 온 기술자들 명단을 살펴보니 대부분이 합법적인 비자를 소지하고 있더라고요. 정식 절차를 거쳐서 미국에 입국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저는 이상해서 직속 상관에게 물어봤어요. 이 사람들 비자가 다 정상인데 왜 체포 대상 명단에 올라있냐고요. 그랬더니 상관이 피곤하다는 듯이 대답하더군요. 위에서 내려온 명령이니까 그냥 따르면 된다는 거예요. 한국 기술자들 정도야 뭐 별일 아니라는 식으로 말했습니다. 그때 상관의 표정을 보니 한국이라는 나라를 그냥 개무시하고 있다는 게 느껴졌어요. 저도 그 순간까지는 별다른 의심 없이 명령을 따를 생각이었습니다. 이십 년간 공무원으로 살면서 몸에 밴 습관이었거든요. 상부 지시에 따라 움직이는 게 제 역할이라고 생각했으니까요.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계속 뭔가 찜찜한 기분이 들었어요. 실제 단속 당일이 되자 상황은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심각했습니다.
군용 헬기까지 동원해서 마치 테러리스트를 소탕하는 것 같은 대규모 작전이 벌어졌거든요. 수백 명의 요원들이 한꺼번에 몰려와서 공장 전체를 완전히 포위했죠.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처음으로 뭔가 심각하게 잘못됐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한국 기술자 삼백 명이 쇠사슬에 묶여서 끌려나오는 장면이었습니다. 저는 그 광경을 직접 목격하고 정말 충격을 받았어요. 합법적으로 미국에 와서 성실하게 일하던 사람들이 마치 중범죄자처럼 취급받는 모습이었거든요. 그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으면서 이십 년 공직 생활을 하면서 처음으로 양심의 가책을 느꼈습니다. 단속이 끝나고 며칠 후 워싱턴에서 또 다른 지시가 내려왔습니다. 이번엔 아예 대놓고 문제 없다며 계속 진행하라는 내용이었어요. 저는 그 공문을 받아들고 정말 당황했습니다. 현장에서 직접 확인한 사실과 완전히 다른 이야기였거든요. 저는 급하게 상부에 보고서를 작성했어요. 체포된 한국 기술자 삼백 명 중 대부분이 합법 비자 소지자라는 사실을 명확하게 적었습니다. 이건 명백한 실수라고 즉시 석방 절차를 밟아야 한다고 건의했죠. 하지만 돌아온 답변은 황당했어요. 부서장이 저를 따로 불러서 말하더군요. 그냥 조용히 처리하라고요. 큰 문제 만들지 말고 적당히 넘어가면 된다는 식이었습니다. 저는 그때 정말 어이가 없었어요. 합법적으로 온 사람들을 불법 체포했는데 조용히 처리하라니요. 더 가관인 건 부서장의 다음 말이었습니다. 한국 같은 나라에서 뭘 할 수 있겠냐며 비웃더라고요. 그냥 항해 몇 번 하고 말 거라면서 걱정할 필요 없다고 했어요. 저는 그 말을 듣고 정말 화가 났습니다. 사람을 나라로 차별하는 게 옳냐고 물어봤죠. 그런데 부서장은 오히려 저를 나무라더군요. 이십 년 동안 일하면서 언제부터 이렇게 감정적이 됐냐고요. 공무원은 명령만 따르면 된다면서 괜한 동정심 부리지 말라고 했습니다. 저는 그 순간 정말 기가 막혔어요. 동정심이 아니라 기본적인 인권 문제라고 생각했거든요. 밤에 집에 돌아와서도 계속 그 생각뿐이었습니다. 이십 년 동안 믿어왔던 시스템에 대해 처음으로 의심이 들기 시작했어요. 과연 내가 지금까지 해온 일들이 옳았을까 하는 생각 말이에요. 잠도 제대로 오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뉴스를 보다가 더 큰 충격을 받았어요. 한국 정부에서 공식 항의를 했다는 소식이 나온 거예요. 그런데 우리 정부 대변인은 단순한 외교 마찰일 뿐이라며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뉴스를 보면서 정말 답답했어요.
현장에서 직접 본 저로서는 이게 단순한 문제가 아니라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합법 비자 소지자들까지 쇠사슬로 묶어서 끌고 간 건 명백한 인권 침해였습니다. 하지만 워싱턴의 관료들은 한국을 그저 작은 나라 정도로 여기며 안일하게 대응하고 있었어요. 저는 점점 더 큰 갈등에 빠져들었습니다. 이십 년간 몸에 밴 공무원 정신과 개인적인 양심 사이에서 말이에요. 과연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정말 고민됐습니다. 며칠 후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씨엔엔 기자 한 명이 제게 연락을 해온 거예요. 현장에 있었던 이민청 직원을 찾고 있다면서 인터뷰를 요청했습니다. 저는 처음엔 단호하게 거절했어요. 공무원이 언론과 함께 일하는 건 규정 위반이니까요. 하지만 그 기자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며칠 동안 계속 연락하면서 진실을 알고 싶다고 했어요. 합법 비자 소지자들이 정말로 체포됐는지 확인하고 싶다는 거였습니다. 저는 그때까지도 거절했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계속 흔들리고 있었어요. 밤마다 잠들기 전에 그날의 장면들이 계속 떠올랐습니다. 쇠사슬에 묶여 끌려나가던 한국 기술자들의 모습이요. 그 중에 한 분이 저를 똑바로 쳐다보며 말했던 게 기억났어요. 자신은 합법적으로 온 사람인데 왜 이런 취급을 받아야 하냐고요. 그분 눈에서 흘러내린 눈물이 계속 잊혀지지 않았습니다. 결국 일주일 후 저는 씨엔엔 기자와 만나기로 결심했어요. 하지만 조건이 있었습니다. 완전 익명으로 처리해달라는 거였죠. 얼굴도 가리고 목소리도 변조해서 방송해달라고 했어요. 그래도 이십 년간 다닌 직장을 잃을 각오는 안 되어 있었거든요. 카페에서 기자를 만났는데 생각보다 진지한 사람이었어요. 저는 조심스럽게 말문을 열었습니다. 현장에서 직접 확인한 바로는 체포된 한국 기술자 삼백 명 중 대부분이 합법 비자 소지자였다고요. 이건 명백한 실수였다고 말했습니다. 기자가 물어봤어요. 그럼 왜 이런 일이 벌어졌냐고요. 저는 솔직하게 대답했습니다. 상부에서 내려온 명령을 그대로 따랐을 뿐이라고요. 하지만 현장에서 보니 뭔가 잘못됐다는 걸 알 수 있었다고 했어요. 그 기자는 제 이야기를 들으면서 계속 메모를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물어봤어요. 혹시 이 인터뷰 때문에 불이익을 받을 수도 있는데 괜찮냐고요. 저는 잠시 망설였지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누군가는 진실을 말해야 한다고 생각했거든요. 인터뷰가 방송된 건 그로부터 이틀 후였어요. 제 목소리는 완전히 변조됐지만 내용은 그대로 나갔습니다.
합법 비자 소지자까지 쇠사슬로 묶어서 체포했다는 증언이 전국에 방송된 거예요. 저는 그 방송을 보면서 정말 떨렸습니다. 다음 날 출근하자마자 부서장이 저를 불렀어요. 얼굴이 새빨갛게 달아올라 있더라고요. 혹시 씨엔엔 인터뷰에 관련된 건 아니냐고 추궁했습니다. 저는 모른다고 잡아뗐지만 속으로는 식은땀이 흘렀어요. 씨엔엔 방송이 나간 후 며칠 동안은 조용했습니다. 저는 혹시나 해서 인터넷 댓글들을 몰래 확인해 봤어요. 생각보다 많은 미국 시민들이 분노하고 있더라고요. 투자는 강요하면서 비자는 제대로 안 내주고 불법자 취급한다며 정부를 비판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큰 변화가 일어난 건 한국 쪽이었어요. 어느 날 아침 뉴스를 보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한국 정부에서 공식 성명을 발표한 거예요. 전원 즉시 석방하지 않으면 공장 가동을 중단하고 철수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저는 그 뉴스를 보면서 정말 놀랐어요. 한국이 이렇게 강하게 나올 줄은 몰랐거든요. 부서장이 말했던 것처럼 그냥 조용히 넘어갈 줄 알았는데 완전히 예상과 달랐습니다. 오히려 더 강경하게 대응하고 있었어요. 사무실 분위기도 심상치 않았습니다. 워싱턴에서 계속 전화가 걸려오더라고요. 한국 정부의 반응이 예상보다 강하다며 어떻게 대응할지 논의한다는 내용이었어요. 저는 그 상황을 지켜보면서 복잡한 심정이었습니다. 한편으로는 제가 증언한 내용이 이렇게 큰 파장을 일으킬 줄 몰랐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냥 진실을 말했을 뿐인데 국제적인 문제로 번진 거잖아요. 동시에 한국이 자국민을 보호하려는 모습을 보니 어떤 면에서는 부러웠습니다. 부서장은 완전히 다른 반응을 보였어요. 저를 따로 불러서는 한국이 설마 정말로 철수할 거라고 생각하냐며 비웃었습니다. 그냥 엄포일 뿐이라고 경제적 손실을 감당할 수 없을 거라고 확신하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다르게 생각했습니다. 현장에서 본 한국 기술자들의 표정이 계속 떠올랐거든요. 그분들의 절망적인 눈빛을 본 이후로는 한국 정부의 반응이 이해됐어요. 자국민이 부당한 대우를 받았으니 당연히 강하게 나올 수밖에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워싱턴에서는 여전히 안일한 대응을 보이고 있었어요. 국무부 대변인이 기자회견에서 말하길 단순한 외교 마찰일 뿐이라고 했습니다. 한국이 곧 협상 테이블로 나올 거라며 자신만만해했어요. 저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점점 더 답답해졌습니다.
이십 년 동안 이 시스템을 믿고 살아왔는데 이렇게 현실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는 조직이었나 싶었어요. 현장의 목소리는 무시하고 자신들만의 판단으로 상황을 해석하고 있었거든요. 그때 동료 하나가 조용히 제게 와서 말했어요. 혹시 씨엔엔 인터뷰가 당신 얘기냐고요. 저는 깜짝 놀라서 아니라고 했지만 그 동료는 의미심장한 눈빛으로 저를 쳐다봤습니다. 그리고 한마디 더 했어요. 만약 그게 사실이라면 잘한 일이라고요. 며칠 후 정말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한국이 실제로 조지아와 앨라배마, 텍사스에 있는 모든 공장 가동을 중단한다고 발표한 거예요. 저는 그 뉴스를 보면서 정말 놀랐습니다. 설마 진짜로 할 줄은 몰랐거든요. 부서장이 그렇게 자신있게 말했던 것과는 완전히 다른 상황이 벌어진 거죠. 한국이 단순히 엄포만 놓는 게 아니라 정말로 행동에 옮기고 있었어요. 사무실은 완전히 뒤집어졌어요. 워싱턴에서 난리가 났다며 긴급회의가 소집됐습니다. 경제부 장관이 직접 화상회의로 참석해서 상황의 심각성을 설명하더라고요. 삼성 반도체가 없으면 아이폰 생산이 불가능하고 엘지 배터리가 없으면 테슬라가 멈춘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저는 그 설명을 들으면서 한국의 기술력이 이렇게 중요한 줄 처음 알았어요. 평소에는 그냥 작은 나라라고 생각했는데 말이죠. 부서장은 여전히 믿지 않으려 했어요. 한국이 경제적 손실을 감당할 수 없을 거라며 곧 협상에 나설 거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한국이 정말 끝까지 갈 것 같았어요. 그날 현장에서 본 한국 기술자들의 눈빛이 계속 떠올랐거든요. 그분들의 절망적인 표정을 본 이후로는 한국 정부의 강경한 반응이 당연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자국민이 그렇게 부당한 대우를 받았으니 가만히 있을 리가 없잖아요. 그날 저녁 씨엔엔에서 속보가 나왔습니다. 미국 전역에서 한국에게 사과를 요구하는 시위가 벌어지고 있다는 소식이었어요. 시민들이 거리로 나와서 정부의 잘못된 대응을 비판하고 있었습니다. 투자는 강요하면서 정작 투자자들을 불법자 취급했다며 분노하고 있더라고요. 저는 그 장면을 보면서 가슴이 뛰었어요. 미국 시민들조차 우리 정부가 잘못했다고 인정하고 있었거든요. 특히 젊은 층에서는 한국을 지지하는 목소리가 높았어요. 더 놀라운 건 테슬라와 애플 최고 경영자들까지 공개적으로 나선 거였어요. 한국과의 관계 회복이 시급하다며 정부에 압박을 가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트위터에 한국 없이는 테슬라가 불가능하다고 직접 게시했어요. 팀 쿡도 애플의 미래를 위해서는 한국과의 협력이 필수라고 발언했습니다.
이제 더 이상 단순한 외교 문제가 아니라 미국 경제 전체의 문제가 된 거죠. 저는 동료에게 조용히 말했어요. 이제라도 잘못을 인정하고 사과해야 한다고요. 그랬더니 동료도 고개를 끄덕이더라고요. 처음부터 우리가 잘못했다면서 당신 말이 맞았다고 인정했습니다. 이십 년 동안 이런 상황은 처음 본다고 했어요. 저는 그 말을 들으면서 복잡한 심정이었습니다. 제가 한 증언이 이렇게 큰 파장을 일으킬 줄은 정말 몰랐거든요. 그냥 양심적으로 옳은 일을 했을 뿐인데 말이에요. 상황은 계속 악화됐습니다. 한국뿐만 아니라 일본, 독일, 프랑스, 대만 기업들까지 미국 투자 계획을 재검토한다고 발표했어요. 심지어 대만의 티에스엠씨와 네덜란드 에이에스엠엘까지 미국 프로젝트 철회를 선언했습니다. 마치 도미노처럼 연쇄 반응이 일어나고 있었어요. 한국의 결단이 다른 나라들에게도 용기를 준 것 같았습니다. 이제 미국이 완전히 고립되는 분위기였죠. 경제 전문가들이 분석한 손실 규모를 보고 정말 깜짝 놀랐어요. 오천조 원 이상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 숫자를 보면서 제가 한 증언이 이렇게 큰 나비 효과를 일으킬 줄 몰랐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단순히 진실을 말한 것뿐인데 전 세계 경제가 흔들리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동시에 진실이 이렇게 강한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도 새삼 깨달았어요. 한국 네티즌들의 반응도 심상치 않았어요. 수십만 명이 서명 운동에 참여해서 미국 철수를 환영한다며 차라리 국내에 투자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한국 사람들의 자존심이 얼마나 강한지 새삼 깨달았어요. 돈 때문에 굽히지 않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경제적 손실보다 자존심과 명예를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것 같았어요. 이런 건 미국에서는 보기 힘든 모습이었죠. 국제 언론들도 연일 이 사건을 다뤘습니다. 비비씨에서는 작은 나라의 큰 승리라고 보도했고 씨엔엔은 역사적 사건이라고 평가했어요. 독일 언론에서는 미국의 오만함이 불러온 자업자득이라고 혹독하게 비판했습니다. 프랑스 언론은 한국의 용기 있는 결단을 높이 평가하면서 다른 나라들도 본받아야 한다고 주장했어요. 저는 그런 보도들을 보면서 복잡한 심정이었습니다. 제가 증언한 진실이 이렇게 큰 변화를 만들어낸 거니까요. 부서 내부 분위기도 완전히 바뀌었어요. 처음에는 저를 의심하던 동료들도 이제는 당신이 옳았다며 지지를 표명했습니다. 심지어 부서장도 더 이상 한국을 무시하는 발언을 하지 않게 됐어요. 오히려 한국의 기술력을 인정해야 한다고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런 변화를 보면서 진실의 힘을 다시 한번 느꼈어요.
월스트리트에서도 난리가 났어요. 관련 주식들이 폭락하면서 투자자들이 패닉 상태에 빠졌습니다. 애플 주가는 하루 만에 십오 퍼센트나 떨어졌고 테슬라도 이십 퍼센트 가까이 폭락했어요. 나스닥 지수 전체가 크게 흔들렸습니다. 저는 그 소식을 들으면서 정말 놀랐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가 미국 경제에 이렇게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었다니요. 평소에는 잘 몰랐는데 이런 일이 벌어지고 나서야 한국의 진짜 가치를 알게 됐어요. 저는 그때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개인의 양심과 용기가 얼마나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 말이에요. 이십 년 동안 그냥 시키는 일만 하며 살아왔는데 처음으로 제 신념에 따라 행동한 결과가 이렇게 나타난 거죠. 정말 뿌듯하면서도 무거운 책임감을 느꼈습니다. 백악관에서도 더 이상 버틸 수 없었나 봅니다. 공화당과 민주당 의원들까지 나서서 정부에 압박을 가했어요. 한국이 철수하면 경제가 완전히 붕괴된다며 즉시 사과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심지어 트럼프 대통령을 지지하던 의원들까지 이번만큼은 정부가 잘못했다고 인정하더라고요. 경제 분석 결과도 충격적이었어요. 국내 총생산이 삼 퍼센트 감소하고 일자리 이백만 개가 사라질 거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저는 그 보고서를 보면서 정말 놀랐어요. 한 나라의 기술력이 이렇게 중요한 줄 몰랐거든요. 미국이 세계 최강국이라고 자부하고 있었는데 실제로는 다른 나라들의 기술에 많이 의존하고 있었던 거죠. 워싱턴 내부에서도 갈등이 심해졌어요. 국무부는 여전히 강경 대응을 주장했지만 경제부는 즉시 사과해야 한다고 맞섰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저도 부담을 느끼기 시작했어요. 제가 한 증언 때문에 이렇게 큰 문제가 된 건 아닌가 싶어서요. 하지만 동료들은 오히려 저를 격려해줬어요. 진실을 말한 게 잘못이 아니라고, 오히려 우리 정부가 현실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한 게 문제라고 했습니다. 그 말을 들으니 마음이 좀 놓였어요. 제가 한 일이 틀리지 않았다는 확신이 들었거든요. 미국 내 한인 사회에서도 큰 움직임이 있었어요. 한인회에서 성명서를 발표하면서 미국 정부의 사과를 촉구했습니다. 동시에 저에게 감사 인사를 전해왔어요. 용기 있게 진실을 증언해줘서 고맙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결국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나섰습니다. 긴급 기자회견을 열어서 한국에 진심으로 사과한다고 발표했어요. 합법 비자 소지자들까지 부당하게 체포한 것에 대해 깊이 반성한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 기자회견을 실시간으로 보면서 정말 감회가 새로웠어요. 제가 증언한 진실이 결국 대통령까지 움직이게 만든 거니까요.
더 감동적인 건 대한항공 전용기가 수용소에 있던 한국 기술자들을 데리러 온 장면이었어요. 뉴스에서 그 모습을 보니까 정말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마치 영화 같은 구출 작전이었거든요. 한국 정부가 자국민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상부에서는 여전히 저를 의심하고 있었지만 이제는 대놓고 뭐라고 할 수 없었어요. 오히려 이민청 내부 개혁 논의가 시작됐고 저까지 개혁위원회 위원으로 임명됐습니다. 정말 아이러니한 상황이었죠. 배신자 취급받던 제가 이제는 개혁의 주역이 된 거니까요. 이십 년 공무원 생활 중에서 가장 뿌듯한 순간이었습니다. 비록 위험한 선택이었지만 결과적으로는 옳은 일을 한 거였어요. 한국 기술자들이 무사히 귀국한 후 몇 주가 지났습니다. 어느 날 사무실로 편지 한 통이 배달됐어요. 발신자를 보니 그때 체포됐던 한국 기술자 중 한 분이었습니다. 김민수라는 분이셨는데 현장에서 저에게 절규하듯 호소했던 그분이었어요. 편지 내용을 읽어보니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용기 있게 진실을 증언해줘서 고맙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덕분에 자신들이 무사히 고국으로 돌아갈 수 있었다며 평생 잊지 않겠다고 적혀 있었어요. 그리고 한국에서 만든 작은 선물도 함께 보내왔습니다. 한국 전통 부채였는데 정말 예쁘더라고요. 국제 언론들의 평가도 이어졌습니다. 비비씨에서는 작은 용기가 만든 큰 변화라고 보도했고 한국 언론에서도 저를 정의로운 미국인이라고 소개했어요. 프랑스 르몽드지에서는 개인의 양심이 국가 권력을 이긴 사례라고 분석했습니다. 정말 부끄럽기도 하고 뿌듯하기도 했습니다. 며칠 후 기자 인터뷰 요청이 들어왔어요. 이번에는 얼굴을 공개하고 당당하게 나서기로 했습니다. 이십 년 공무원 생활 중 가장 옳은 일을 했다고 말했어요. 개인의 양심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았다고 고백했습니다. 법과 원칙보다 더 중요한 건 인간에 대한 기본적인 존중이라고 강조했어요. 한국 기술자들의 가족들로부터도 감사 인사가 계속 들어왔습니다. 어떤 분은 남편이 무사히 돌아올 수 있게 해줘서 고맙다며 눈물로 쓴 편지를 보내왔어요. 아이들이 아빠를 다시 볼 수 있게 됐다는 내용을 읽으면서 저도 눈물이 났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만약 그때 진실을 말하지 않았다면 계속 양심의 가책에 시달렸을 거예요. 비록 위험한 선택이었지만 결과적으로는 두 나라 관계까지 회복시키는데 도움이 됐으니까요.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한 제 생각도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작은 나라 정도로 생각했는데 이제는 정말 대단한 기술력과 자존심을 가진 강한 나라라는 걸 알게 됐어요. 무엇보다 자국민을 끝까지 보호하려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미국도 한국에게서 배울 점이 많다고 생각해요. 요즘 한국 드라마도 보기 시작했고 한국 음식도 자주 먹어요. 김치찌개라는 걸 처음 먹어봤는데 정말 맛있더라고요. 한국 문화에 대해서도 관심이 생겼습니다. 이번 일을 통해서 한국이 얼마나 멋진 나라인지 알게 됐거든요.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개인의 작은 용기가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거예요. 저는 그냥 진실을 말했을 뿐인데 이렇게 큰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앞으로도 양심에 따라 살아가겠다고 다짐했어요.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사연은 어떠셨나요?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이 넘치는 하루 되세요.